또 우리 방근숙 선교사님이 찬양을 너무 아름답게 잘하시고 그 몸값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참여한 분들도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참 은혜가 되고 너무 감사합니다. 찬양선교방송 개국을 축하드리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이 시간도 불러주시고 함께 천국잔치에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 모든 것을 다하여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주님은 창조 질서 안에 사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해와 달과 별을 지으시고 공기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창조 질서 안에 있어야 자유와 평화와 기쁨과 행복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세계여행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시스템이 참 중요해요. 이 복된 시스템에 들어가면 행복해요. 요즘 집들을 많이 이렇게 짓고 새롭게 이제 좋은 집들을 짓는데 인테리어를 잘 해놓은 집에 가면은 행복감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이 금수강산, 삼천리 금수강산, 이 나라의 민족을 오늘날과 같이 번영하게 하시고 복 주시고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근데 이 환경을, 이 복된 환경을, 하나님 주신 환경을 잘 지켜야 돼요. 수도관이 아주 매우 중요하지만 동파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이집트에 갔더니 이집트가 사막화돼서 사막화. 같은 이 지구 땅 덩어리인데 사막화되고, 어떤 데 가면 또 그냥 얼음 덩어리 되고 빙하가 되고 있어요. 인간이 관리를 잘해요. 그래서 성경 말하기를 정복하고 다스리라. 저와 여러분의 생애도 마찬가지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애가 귀한 거예요. 그래서 천하보다 한 생명이 더 귀하다고 그랬어요. 이 귀한 생명, 제한적인 이, 이 세상의 삶을 낙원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주님 안에 거해야만 가능합니다.
아멘.
말씀 안에 거해야만 가능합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는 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엔틴카노, 엔틴카노 늘 이렇게 말씀해요.
아멘.
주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말씀 안에 거해야 돼요.
방주 안에 거해야 돼요.
아멘.
연이 이렇게 날라 올라가는데 보면요, 연이 보이지 실을 잘 안 보여요. 그러나 실과 연결돼 있어야 돼요. 우리의 삶이 말씀과 연결돼 있어야 돼요.
아멘.
말씀 떠나면 줄 떨어진 연과 같아요.
아멘.
그리고 그 연줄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연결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순간순간이 연결되어 있어요. 아차 하면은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저 북한이 왜 저와 같이 지옥같이 되어버리는가 하면은 김일성이 한 사람 돼요. 소련에 가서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해방되고 난 다음에 오 개월 만에 지옥 돼버렸어요. 해방되고 오 개월 만에 지옥 돼버렸어요. 지금까지 그렇다는 거예요. 줄 떨어져 버려요. 하나님 관계가 끝나버려요. 하나님과 관계가 끝나버리면 악마가 돼버려요.
아멘.
히틀러처럼, 스탈린처럼 악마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천사가 악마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 환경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도요, 말씀 안에 거해야 낙원을 이룰 수 있어요.
아멘.
마음의 평안을 이룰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만물이 종류대로 졌기 때문에 다 똑같지 않아요. 다양성 속에 통일을 이루어야 돼요. 눈은 눈에 할 일 있고, 그 눈을 인정해야 돼요. 코는 숨 쉬는 기능 얼마나 중요해요. 인정해야 돼요. 입은 또 입에 말하고 밥 먹고 음식을 씹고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걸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귀는 귀의 기능이 있는 거예요. 가정에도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고 자식이 있고, 그렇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고 그래야 더불어서 함께 우분투의 정신을 가지고 낙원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선수 기본 문제라고 말했잖아요. 기본 문제. 교회는 잔치집입니다. 잔치집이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 이 민족도 잔치집이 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간 하나 잘못 들어오면은 사회 망해버려요. 자식 하나도 그 집안에 하나 잘못돼버리면 집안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잘 가꾸고 관리하고 다스리고 포용하고 사랑하고 돌보고. 아멘.
아멘.
한번 돌아보세요. 각자의 직능과 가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아담과 하와 선악과 먹어보니까 에덴 동산 끝나버린 거예요. 사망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오고 저주가 있는 거예요. 추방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냐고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말씀 떠나면요, 하나님의 나라 추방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네.
미아가 되고 마는 거예요. 행성이 서로 밀고 당기고 별과 별이 서로 밀고 당겨가지고 이게 어울려져 돌아가는데요. 별똥별이 떨어지면요, 어디 간지도 모르고 사라지는 거예요. 고귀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귀히 여기고 말씀 안에서 모든 만민이 통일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모든 만물은 그리스도 앞에서 복종해야 돼요. 모든 사상을 내려놔야 돼요.
아멘.
인간의 사상에 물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마귀가 에덴 동산 하와에게서 속속속속 해가지고 꼬리막 그냥 망해버린 거예요. 다 죽는 거예요. 존귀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이고 택한 백성이고 십자가의 피로 구속받은 죄사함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늘나라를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 한순간이라도 의에 거해야 돼요. 죄에서는 떠나시기 바랍니다. 모든 고통은 죄로 말미암는 거예요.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나 시대나 범죄하면 고통이 많고 범죄하면 재앙이 많고 범죄하면 망하는 거예요. 시간 차이뿐이지 죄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악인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항상 의의 선에 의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중하고 이해하고 귀히 여기고 돌보고 치료하고 오늘 저 우리 방근숙 대표께 부탁드립니다. 순간순간이 치료의 자리예요. 고달픈 사람도 옵니다. 답답한 사람도, 병든 사람도 옵니다. 막막한 사람도 옵니다. 기가 막힌 환경에 있는 사람도 옵니다. 그 한 사람의 찬양에 그 모든 슬픔이 녹아져 내리고 그 말씀 한마디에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여기가 바로 이 연출이 되는 그 시간이 천국이 되도록 할렐루야. 베데스다의 연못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까도 누가 이렇게 찬양한다 손 들고 있잖아요. 참, 그 대표의 마음을 내가 알겠다. 기도하는 거예요. 본인이 출연하지 않지만 뒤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육아 나감이 없다 그랬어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 품에 늘 안겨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는 아기와 같아요. 어린아이와 같아. 늘 주님, 주님 품 안에 안겨서 또 자기 포지션을 지키고 자기 정체성을 지키고 시대와 민족을 지켜나가고, 교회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 나라예요.
아멘.
이 시대와 민족을 지켜야 될 것이 교회 사명이에요. 교회 외에는 복된 장소가 없습니다. 교회가 이 나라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아멘.
진리로 가르쳐야 돼요. 상처받은 사람들은요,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저는 뭐 뉴스를 잘 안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인천에 뭐 어떤 의사의 자녀가 끔찍한 죄를 저질렀다. 응급실에 온 환자들 중에요, 그 의사들, 간호들, 간호사들이 총 동원해가지고 누구를부터 먼저 보느냐? 가장 위급한 사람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숨이 경각간에 있는 사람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그 여러 사람 들어와서도 수, 순번대로 보는 게 아니에요. 아주 위급한 사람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난한 자, 병든 자, 죽어가는 자, 죽은 자, 고아와 나그네, 교회는 그 사람부터 먼저 돌봐야 돼요.
아멘.
모든 것을 동원해가지고 돈 있는 사람 돈 헌금하고, 기능 있는 사람은 기능 헌금하고, 기능 기부하고, 그래서 봉사하는 거예요. 종으로서 받드는 거예요. 그 역할을 이제 담당하시는 거예요. 기도를 빡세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환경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구가 태양계를 중심으로 돌면서 만물을 살게 하듯이, 그리고 풍성하게 하고 안식을 누리며 복되게 하듯이, 우리의 사명도 바람이 바람의 사명을 감당하고, 구름이 구름의 사명을 감당하고, 태양이 태양의 사명을 감당하고, 바다는 바다의 사명을 감당하고, 산과 들은 산과 들의 사명을 감당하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이 시대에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귀한 사자로서 그 사명을 막중한 줄 알고, 내가 가는 곳은 사람이 살고, 내가 가는 곳은 병든 자가 치료를 받고, 내가 가는 곳은 사람이 위로를 받고 소생을 하고, 엘리야 선지자처럼, 엘리사 선지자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야 돼요. 말씀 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야 돼요. 걸음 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움직이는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움직이는 성전이 돼요. 움직이는 기도원이 됩니다. 엘리야가 북이스라엘을 삼 년 육 개월 가지고 가뭄 속에서 건지신, 건진 것처럼 존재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이 시대와 민족이 복을 받지 못한다면 책임이 누구 있냐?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는 떠나야 되고 항상 의에 거해야 돼요. 의 외에는 사람을 복되게 하는 일이 없습니다. 죄 외에는 사람을 불행하게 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지 않아도 고난이 있다면 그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에요. 요셉처럼, 모세처럼, 다윗처럼, 사무엘처럼 더 아름답고 존귀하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또한 귀한 거예요. 바꿔야 돼요. Transform. 우리 옛사람을 바꿔야 돼요. 생각과 사상과 말을 바꾸고 세상에 물들지 말고 세상에 미혹되지 말고 오직 말씀 안에서 진리를 세워나가는 등불이 되고 등대가 되고 빛의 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외에는 살릴 방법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비뚤게 걸지 말고, 비틀거리지 말고, 저 어둠에 묻히지 말고, 등대는 어둠에 묻히는 게 아니에요. 어둠을 밝혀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망의 자식에게 손뼉치지 말고, 사탄에게 손뼉치지 말고, 그거 야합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나와야 돼, 거기서. 그러지 않으면 이 민족은 소망이 없습니다. 이 민족을 다 죽인 게 누구냐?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거기 같이 하면 가룟 유다가 갖고 이완용이 갖고 나를 망치고 시대를 망치고, 멀리 가지 않아도 내 가정에서 내가 믿음으로 내 아내를 살리고 내 남편을 살리고 내 자식을 살리고 내 형제들을 살리고 내 교회를 살리고, 할렐루야, 내 자신이 살고. 그래서 의사들이 손을 들어서 깨끗하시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 수술하는 거, 장갑 끼고 수술하는 거. 그 뭐 하나 떨어지면 그 사람 죽는 거예요. 균이 들어가지고 뱃속에 들어가지고 배가 터져버려요. 어떤 사람이 임신해가지고 이제 수술, 출산하는데 피가 모자라가지고 밤에 작은 병원에, 시골 병원에 간호사가 막 뛰어가고 이리 어디 가서 가져왔어요. 그 장갑 끼고 그 채로 피가 모자라니까. 그래가지고 또 씻고 하지도 않고 그거 가지고 또 의사한테 주니까 의사는 또 그거 받아가자 했더니 그거 아니에요. 나중에요. 그, 지금은 독일 가 있습니다. 그 부인이. 어느 날 병원인데 뻥! 그랬더니 이 배가 터지더라고요. 그래도 용기 그래서 살았어요. 뭐 하나 떨어지면요, 작은 거지만 뭐 하나 떨어지면은 배 전체 다 버려요. 두부 가는데, 빵, 밥 한 대, 뭐 이상 떨어지면 다 버려요. 그래서 항상 깨끗해야 돼요. 거룩한 성도, 성결한 성도, 구별된 성도, 아무거나 먹지 말고, 아무데나 가지 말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 뜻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의 사자가 돼요. 어둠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 중심이나 세상 중심에 빠지면 안 돼요. 자기 프레임에 갇히면 안 돼요. 제일 불쌍한 사람이 자기 프레임에 갇혀요. 아무도 눈에 안 보여요. 그냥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기 프레임에 갇혀. 그래서 책 한 번 읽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대학 하나 나오는 것보다 세계 여행 한 번 하는 게 낫다. 한번 돌아보면 알거든요. 시야를 넓혀야 돼요. 글로벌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모든 백성을 아울러서 통일시킬 수 있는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구름이 바람 없으면 떠다닐 수 없듯이 인간이 하나님 없으면 오 분도 살 수 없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내가 사는 것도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살지만 이 땅에는요 제한적이에요. 젊음 있을 때, 피가 끓을 때, 내가 재력이 있을 때, 재능이 있을 때, 눈이 밝을 때, 허리에 좀 힘이 있을 때 주의 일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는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어떤 사람이 있으면요, 키가 요만큼 있으면 내가 가면 키가 요만큼, 마음이 키가 커져요. 마음이 이렇게 좁은 사람, 내가 가면 마음이 넓어져요.
그 사람이 구름이 끼가지고 식물을 갈 때 내가 가면은 밝아져요. 그 역할을 못하면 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작은 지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붙들어 주시고 항상 주 안에 거하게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 사람이 백만 대보다 낫다는 것을 생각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에녹과 엘리야 같은 사무엘 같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